금에 대한 얘기. 금. 근데 얘들아, 금은 돈처럼 막 찍어낼 수 있어?
아니요.
제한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화폐를 우리가 발행을 할 때 제한이 되고 인플레이션도 뭐 할 수 있어?
막
예방할 수 있어. 그래서 금은 무작위로 계속 찍어낼 수 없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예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가볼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가죠. 자, 가장 그 돈과 관련되는 큰 문제가 뭐냐면 정부에 의해서 뭐하는?
돈이 생성되는.
만들어지는, 그치, 그 돈. 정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 돈과 관련된 가장 큰 문제는 뭐다?
음,
어떤 사람? 정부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항상 어디에 직면하더라?
유혹.
어떤 유혹?
돈을 마, 만들어서 가지겠다는.
그치. 돈을 더 많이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쓰게끔 하는 유혹이 항상 있다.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얘들아, 정부가 돈을 계속 만들어가지고 뭐 할 수 있어?
쓸 수 있.
어, 그치. 막 뿌릴 수 있는 거야. 사람들한테. 야, 이거 써, 써. 이렇게. 그러면 그럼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 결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잖아. 돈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휴지 조각이 되는 거야. 돈을 너무 많이 찍으면. 자, 그래서 그게 고대 왕이 됐건 현대 정치가가 됐건 이 일은 얘들아 계속해서 어때? 수세기 동안 일어났어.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이끌었어? 인플레이션과 많은 문제들을 이끌었지. And it leads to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도 문장을 쓸 수 있고 아니면 leading to로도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결과 인플레이션과 많은 경제적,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를 하는데 자, 이러한 건 결국에는 뭐로부터 따라오는 문제들이야?
인플레.
그치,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따라오는 문제들이야. 여기까지 내용이 뭐야, 도현아?
어,
문제점이 뭐야?
돈을 막 쓰는 거.
응?
돈을 막 쓰는 거.
정부의 반복적인 문제가 뭐야?
돈으로 사용하는 거.
응?
돈으로 사용.
화폐를 자꾸 어때?
돈으로 사용.
남발. 자꾸 만들어 찍어내. 그러면서 화폐를 남발을 했을 때 이거를 화폐 남발의 유혹을 가지고 이게 뭐가? 인플레이션
선생님, 네 개 다 맞아요.
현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네, 잘했어.
가도 되나요?
음, 너 이거 주- 내일까지 문제 풀어와, 이거. 야.
이거 다 풀어와야 돼. 이제 많이 안, 내일 오니까 내일 많이 안 냈어. 알겠지? 자, 여기까지 내용 썼니, 얘들아? 화폐를 남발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생긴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이런 이유로 많은 나라들은 그러면 오히려 선호를 해왔겠네. 돈보다는 얘들아 뭐를 선호했어?
금.
금, 그 다음에 실버, 은, 아니면 다른 재료들을. 이런 것들은 본질적으로 얘들아 공급이 어떻게 돼 있는 애들이야?
줘야 돼.
그치, 제한돼 있으니까. 이 단어가 킥인데? 자, 본질적으로 제한돼 있는 물질, 금, 은 이런 것들을 오히려 사용해야겠다. 왜냐? 돈을 자꾸자꾸 찍어서 만들어내면 얘들아 돈이 휴지 조각이 되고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을 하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금을 쓰자 이거야. 근데 금이라고 하는 거는 공급이 일단 제한돼 있어. 그러니까 돈으로서 사용을 했을 때 얘가 본질적으로 제한된 restricted, confined, 그 다음에 finite 이런 단어 적어보세요. 이게 제한된이라는 뜻이야. 제한된. 공급이 제한돼 있다고. 제한된. 쓰세요. 자, 그래서 본질적으로 공급이 제한되어 있는 이 금 같은 거를 썼을 때, 자, 이것은 얘들아 어떤 하나의 뭐가 될 수 있어? 웨이. 얘들아 사 번 문장이야. 뭐가 될 수 있어? 그래. 어떤 방법이야? 너희 deprive 무슨 뜻이야?
빼앗다.
음, 너희 단어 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안 돼 있어. 쌤 생각했을 땐. 유월 단어 다시 외우세요. A에게서 B를 빼앗는 거야. 정부한테서 얘들아 뭐를 빼앗냐? 힘을 빼와줘. 파워. 어떤 파워를 뺐지?
돈 생성하는.
그렇죠. 돈을 확장시키는 거지. 돈의 공급을. 어느 수준으로 얘들아 그 약간 권력 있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찍어내가지고 본인들이 약간 인플레이션 현상을 마, 이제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정부한테서 힘을 빼앗을 수 있는 거야. 자, 돈의 공급을 뭐 할 수 있는? 확장시킬 수 있는, 자, 그러한 능력을 빼앗아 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금이라고 하는 거. 이 금이라고 하는 게 얘들아 오랜 시간 동안 여겨져 뭐로?
맞다. 목적.
어, 그치. 이 목적으로 되게 이상적이야. 이 목적이 얘들아 어떤 목적이야? 정부한테서 뭐 할 수 있는?
힘을 빼앗을 수 있는 목적으로는 어때? 가장 이상적이다. 다정아, 너 문제 좀 풀고 있어.
문제 좀 풀고 있으라고요?
어.
네.
십칠 강까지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지. 십칠, 문제는 십칠 강 다 풀렸어?
네.
채점은?
다 했어요.
채점 십칠 강도 다 했어?
네.
자, 왜냐하면 since 뭐 하기 때문에?
선생님.
아니야.
네?
어, 뭘 말할 건지 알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진짜 여기까지 외울게요.
그러니까 그 말 하지 말라고.
음.
오늘 하고 가. 할 거 다 하고 가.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과학하고 가야 되는데.
타협하지 마. 그놈이 맨날 과학, 너 과학자 될 거니? 아인슈타인 될 거야?
그거 아니라 진짜 가야 아니 아니 그,
어. 가, 그럼. 이제 너 쌤이 안 붙잡을게. 가. 잘 가.
네.
맨, 어떡할 건데, 그러면. 되지도 않은데 맨날 간다고 하면 그럼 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외울게요. 사십일 번 이거 했는데
사십일, 이 번이 문제가 아니라 너 그거 말고 원래 네 개도 더 봐야 되잖아. 삼월 달 거.
이거 저 외울게요. 진짜.
쌤은 안 믿어. 행동으로 보여봐, 그러면.
네.
말만 하지 말고.
네.
어, 별로. 어, 두피 스프레이 없나? 어, 쌤 지금 갑자기 열이 확 나는데, 지금? <laughs> 열에 취약해, 지금. 봐봐. 여기서 갈게요. 오 번 문장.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목적으로 굉장히 이상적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얘다 금의 공급은 올릴래야 빠르게 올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치? 그러니까 금의 어떤 공급은 어느 정도 뭐가 있는가?
제한.
제한이 있는 거야. 화폐처럼 찍어낼래야 찍어낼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뭐 할 때? convertible. 뭐로 바꿀 수 있어?
골드.
그치? 뭐 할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음, 그치. 어떤 개인이 그렇게 하도록 결정할 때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뭐야? 도현이 얘기해. 그렇게 한다는 게 뭐야?
그 화폐 하나 쓰는 거?
돈을 뭐로 바꿀 수 있다? 뭐로 바꾼다?
금.
어, 금으로 바꾸는 거지. 막 금으로 이제 재테크하는 거지. 돈을 일단은 금으로 이렇게 바꿀 때마다 내가 그렇게 해야지, 나 이거 금으로 바꿔놔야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백만 원이 있어. 그 백만 원을 금으로 바꿔서 가지고 있는 거야.
네.
자, 그럴 때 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음,
돈은 뭐라고 여겨질 수 있지? 금으로 백업되는 거야.
바뀌어진 거.
저장되는 거지, 백업.
아,
백업이 얘들아 뭐라고?
저장.
어, 저장되고 보장되는 거야. 그래서 금이 곧 무슨 가치를 가지는 거야? 화폐의 가치를 낳는 거지. 그쵸? 어, 그래서 보장된이라고 하는 단어 체크할게요. 자, 보장된 거. Assured. 이거 바꿀 수 있는 표현 갈게요. It is said that. 뭐뭐라고 말해줄 수 있다. It is said that. 자, the money is Money가 어떻게 됐다라고 말해주는 거야?
저탄.
Back up 됐다고.
네.
By gold에 의해서. 문장 자체를 쓰세요. 재현이 안 가니? 너희 둘이 왜 안 가? 아, 우리 오늘 뭐 안 했어?
네?
안 해서 나와 있는 건가? 이거 다 썼어?
네.
자, 돈이라고 하는 것으로 일단은 바- 돈이 이제 금으로 이제 저장이 되는 건데, 자, 그랬을 때 이러한 표현은요, 오해를 낳을 수는 있어요. 자, 만약에 우리가 뭐라고 상상한다면, 금의 가치는 얘들아, 다소 어떨 때만 가치가 나온다? 돈, 금의 가치는? 태희 너 내일 다 해와.
네.
오늘 못한 것까지.
네. 안녕히 계세요.
음, 금의 가치는 전환이 될 수 있는데,
쌤, 저 시험
음, 앞으로 와. 앞에서 보자.
주연필.
어, 연필 가지고 와. 자, 여기에서 지금 봤을 때 저 그런 paper money로 이게 전환이 될 수 있을 때만 금의 가치가 있다라고 오해하면 안 된대. 실제로 real point는 뭐야? 여기가 중요한 얘기 같은데 필자에?
저 가도 돼요?
응?
가도 돼요?
응, 쌤 이거 너 이거 필요하다며.
네. 자, 저, 저 드릴게요.
어, 이거 일단 십 시간 받고 공부는 하고 받는 거지 너? 근데 앞에 아무것도 체크가 안 돼 있던데 쌤 여태까지 준 자료가?
이거
어? 자료만 하고 가는 게 아니고
이어 뭐야?
어디까지?
이거 먹어. 이상한 괜찮아.
아, 와플 먹고 싶다, 와플.
지민이랑 오늘 와플 갔다가
아, 근데 나 와플 너무 많이 먹었어.
나 뭐 먹었는데? 야, 근데 살 안 찌잖아, 근데.
나 일주일에 두 번씩은 먹는 것 같아. 큰일 났어.
어,
수영이 너 내일 와?
어?
너 내일 와?
어, 나 한 시에 올라고.
이게 맞아.
그럼 나서 바로
마지막 문장 도현이가 해석해봐.
네. 아,
요지가 뭐야, 요점이?
음,
이거 무슨 내용인지. 그러니까 돈의 금으로 마지막 문장 알겠습니다.
아니, 마지막 문장 해석, 도연아.
어, 찐 관점은
응.
그 금을 금의 양 금이 제한 있다. 그 돈의 양만큼
종이돈의 양을 뭐한다?
제한하는 것.
제한하는 게 요점이야.
금을 발행할 수 있는
발행될 수 있는.
있는
발행하는 거야, 발행되는 거야?
발행되는
그치, that be issued. 요게 들어가는 거겠지? 그리고 amount. 얘 amount, amount는 뭐야?
양.
quantity. 양을 뭐한다? 제한시킬 수 있다. 자, 내용이 어려운 듯 보이지만 사실은 얘들아 무슨 얘기밖에 없는 거야? 정부가 반복적으로 하는 문제가 화폐를 너무 남발하려고 하는데 이게 인플레이션을 가지게 이게 유발하기 때문에 좋지 않거든요. 자, 따라서 뭐가 등장하는 거야?
골드.
금이 나와.
금이요.
그치? 소연이가 얘기해봐. 금은 무슨 가치를 가지는지.
금, 이 가치요?
응. 금을 왜 써야 돼? 금과 같은 자원을 왜 써야 돼?
돈을, 화폐를 계속 만들어 고, 금은 가치가 일정해서?
응. 응. 그런 쌤이 가치가 일정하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금은
응. 정부한테서 뭐를 빼야 될 수 있다 그랬어? 한나 얘기해봐.
정부한테서 금
쌤 아까 형광펜 문장이 다 사 번 문장 아니야? 정부한테서 뭐를 빼앗아?
박탈
그래. 정부한테서 권한을 박탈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들아. 어떤 방법, 어떤 것을 박탈하는 방법이야?
권한이요.
음. 돈을 얘네가 무한정으로 공급을 하는 것을 박탈시켜 버리는 거지. 자, 이랬을 때 금이 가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화폐 공급량을 뭐 할 수 있어? 화폐량을
제한할 수.
음, 제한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주제잖아. 나올 거 진짜 많아, 이 지문.
이 질문 제일
그래서 정부한테서 돈을 자꾸 찍어내는 거에 대한 권한을 박탈하면서 화폐량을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다? 금이 필요하다. 됐습니까? 이렇게 내용 전개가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번 갑니다. 사십 번도 지금 왕별자리에서 어제 수업할 때 겁나 어, 강조한 지문인데 얘가 지금 봤을 때 나올 거 맞, 얘다 점점 많아지는 삼십육 번부터 슬슬 더 많아지면서 이제 사십 번에 정점을 찍습니다. 활용 점정이야, 사십 번이. 잘 들어. 자, 우리가 얘들아 의사결정할 때 왠지 약간 T처럼 결정해야 될 것 같잖아, 의사결정을. 근데 T랑 F가 합쳐져야 돼. 이성만 있어도 안 되고요. 감정만 있어도 안 되고 이 두 가지가 어때야 돼? 섞여야지 의사결정이 퍼펙트하다는 거야. 됐어? 첫 번째 문장. 우리가 감정과 의사결정에 대해서 연구를 했더니 자, 이 연구가 지금 현재 되게 어떤 어때?
중요한.
of importance는 얘다 전치사랑 명사가 만나면 형용사로 바뀌어. important. 중요해. 근데 어떻게 중요해? 상당한 중요성이 있어. 즉 다시 말해서 상당히 중요하지. considerably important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전치사 명사 of importance, 이 importance 명사를 수식해 주는 게 considerable, 상당한. 자, 그럼 감정과 의사결정이 굉장히 요즘 중요한데 상당히 이것은 수반하죠. 다양한 도구를 얘들아 뭐해? 적용하는 걸 수반해. 근데 신경과학에 의해서 뭐한? 제공되는,
된.
그렇지. 신경과학에 의해서 제공되는 굉장히 다양한 도구의 어떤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중요한 이 문화 문헌에 흐름이 있는데 이 흐름이 examine 합니다. 다 했어, 재준이? 음, 나머지 두 개 너 준비 내일까지 해서 와라. 그리고 이거 재준이 내일 문제 풀어오세요. 오늘 사십일, 이 번 시험 본 거. 자, 여기서 어떤 사람들을 얘들아 시험해 봤냐면 자, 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뇌 손상. 그리고 또 어떤 거를 조사해 봤냐면 일 번 뇌 손상이 있는 사람 조사했어. 두 번째 뭘 조사했어? 어떻게 그 어떤 뇌의 영역, 특정한 영역에 데미지를 가했을 때 근데 어디로 알려진? 얘들아, 여기서 지금 보면은 functions까지 묶어. 얘가 누구 꾸미는 거야? known부터 functions까지가?
피플.
어, 인지적인 기능의 책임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영역. 우리 두뇌에서 인지적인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영역을 데미지를 미쳤을 때 그 데미지가 어떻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어디에? 의사결정에 이거야. 이 두 가지를 뭐 해본 거야, 얘들아?
만들어
조사해 본 거지. examine 이렇게 얘기 나온 거야. 이거 문장 되게 중요하거든. 왜냐면 어법이 되게 복잡해. 일단 stream은 흐름이야. 그리고 두 가지를 조사를 해봤는데 뇌 손상 이미 있는 사람들 조사를 해봤고요. 어떻게 그 damage가 영향을 끼치든지. 의주동 어순이야. 그래서 쌤이 지금 형광펜 친 부분이 의주동인 거야. 가운데 있는 건 다 뭐야? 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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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식 이렇게. 됐니, 얘들아? 자, 그랬을 때 그 다음 거 가볼게요. 자, 이 연구에 한 가지 예시가 등장을 해요. 그게 누가 한 거야? 이 안토니오라고 하는 사람이 한 연구인데요. 그리고 이 사람은 찾았어. And he. 자, 뭘 바- 찾았냐면 that 이하를 찾았어. 자, 이 뇌의 감정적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어떻게 됐을 때, 소연아? damaged.
손상 받아.
어, 그럼 손상받으면 어때? reduce.
줄어든다.
뭐가?
효과?
의사 결정의, 그치, 효율성이. 그러니까 감정에 뭔가 손상이 있을 때 감정을 담당하는 뇌가 손상을 입었어, 도연아. 그럼 의사 결정이 어때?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야.
떨어져.
좋은 결정은 그럼 어떤 결정이야? 우리가 좋은 의사결정이라고 했을 때 한나야, 그거는 어떻게 만들어줘야 된대?
그거는
뇌의 어떤 부분이?
뇌 작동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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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의 emotional part.
감정을
감정적인 부분이 누구랑 작동하는 자, 근데 감정적인 부분이야?
감정적인 부분.
Deliberative가 무슨 뜻이야?
엠아이.
얘다 deliberative 무슨 뜻이야?
신중.
어, 그치. 신중한. 이성적인 거야. 나 신중하다라는 건 이성적으로 내가 생각해보는 T잖아, T. 이런 부분과 뭐하는? 같이 뭐한 거야? Conjunction with. 이성적인 파트랑 함께 작동하는 뇌의 부분. 여기서 working이 얘들아 여기 brain 꾸며주는 거겠지? 주, 관계대명사로도 고칠 수 있어요. 뭐 which works 이렇게도 고쳐도 상관없어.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내용상 지민아, 감정적인 부분만 있으면 안 되고 얘가 뭐랑 결합돼야 돼?
이성.
어, 그치. 이성이랑 결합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어떤 결정이야? 좋은 의사결정. 여기서 이성적이라고 하는 거에다 단어 정리하면 이거 rational이라든지 아니면 logic이라든지 이런 거, 신중한, 이성적인.
Rational이라는 단어 기억해야겠지, 얘들아? logic. 근데 이거는 contradict, 모순돼요. 누구랑 모순, 부딪히냐면 기존의 경제학에서 하는 가정이랑은 조금 부딪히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 기존의 경제학에서 어떤 가정을 했냐면, 자, where 이거를 이 경제학을 하나의 공간으로 봐서 꾸며주는 거야. 이 기존의 경제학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야, 감정이 의사결정할 때 부정적인 역할을 하거든? 이게 바로 도연아 뭐야?
이성.
아, 그러니까 감정은 오히려 의사결정에 방해가 된다고 하는 게 누구의 가정이야?
머리.
네? 쌤 썼잖아. Conventional.
기준.
기존의 경제학의 입장이야. 근데 경제학의 이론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왔지만 실제로 연구를 해봤을 때 좋은 의사결정은 이 이성만 가지고선 안 되고 뭐도 필요하더라? 감정도 필요하더라 이거야. 이 두 가지가 같이 결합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여기서 가정하는 건 뭐냐면, 자, 여기서 it is assumed 가정됩니다. 이 경제학에서는 뭐라고 가정, 뭐가 가정되냐면 that 이하가 가짜 주어, 진짜 주어. 자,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게 얘들아 모델링 될 수 있는데, 자, 어떻게 만, 어, 만들어지는 거? Stoic이 얘들아 뭐야? Stoic. 냉정해야 돼. 그리고 감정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만들어 지는 것으로 뭐가 될 수 있어? 모델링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라고 하는 곳은 어디야? 이 here가 같이 예언이 다 했어? 어, 예언아, 내일 올 때 그거 틀린 거 오답 쌤한테 체크를 좀 받자. 알겠지? 어, 그리고 어, 어 일단 짐 잠깐 싸고 있어, 예언아. 얘가 here가 지칭하는 게 얘들아 뭐야? 앞에 있는 기존의 경제학. 기존의 경제학에서는 어떻게 가정을 하냐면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다? 소연아, 냉정하고
감정.
어, 감정 없이 해야 돼. T스럽게 해야 돼. 자, 그렇게 했을 때 그 결과값이 어때? 결정이 그래서 그 결과 어떨 수 있어, 얘들아? Optimal.
최적.
그 최적이 될 수 있어. 이게 누구의 입장이야? 기존의 경제학의 입장이야. 자, 근데 또 한번 뒤집어주네. 증거를 대봤더니 아니야, 다른 걸 제시해. 감정은 실제로 어때, 얘들아? 중요해. 그리고 의사결정에 어떤 역할을 한다? 긍정적인 역할을 하다, 한다 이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밑에 봐봐. 이 의도하는, 숙고하는 영역하고 관련돼 있는 어떤 그런 같이 함께 일하는 감정적인 파트가 효율성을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아까 얘들아? 높인다 그랬지. 근데 그게 누구의 의견과는 반박되는 거였어? 카운터 여기선 반박되다야. 자, 누- 어떤 아이디어하고는 반박되냐면 감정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봤었지? 기존의 경제학은? 하나야.
음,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의사결정 과정 속에서의 이 motion, emotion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어?
부정적,
어, 부정적으로 생각했지. 근데 실제로는 증거가 딱 어떤 증거가 나왔어?
맞다.
어, 오히려 감정과 이성이 합쳐졌을 때가 제일 좋은 의사결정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야. 이게 마지막에 다 뭐가 되는 주제가 되는 거지.
원래는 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게 의사결정, 아니, 여기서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이런 관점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니더라.
어.
이해됐어? 이게 마지막 박스가 주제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요약문은 박스가 주제문이니까. 지민이도 이해됐어? 내용? 소연이는? 응. 이거 나올 거 진짜 많아. 얘들아, 출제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뭐, 뭐, 뭐가 나올 것 같다는 것도 필요가 없어. 그냥 다 그냥 다 봐야 돼. 어법, 어휘, 뭐 순서, 내용, 일치, 불일치까지. 다 싹 다. 됐으니까 오늘 했던 것들 다시 한번 잘 봐주시고.